이천이십사 년 오월 고삼 모의고사 더프리미엄 미적분편 이십삼 번. 자, 여기서 지금 최고차가 누구야? 루트 n분의 일이죠? 답은 삼이다. 이십사 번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역함수의 미분은 요거 어떻게 쓰면 돼? f prime g 이 <laughs> 이거 구하라는 거랑 똑같죠? 그럼 지이라는 거는 무슨 뜻이야? f에다가 얼마를 넣었을 때 이가 나오니 그 말인데 x에다 이 집어넣으면 이의 사 제곱 빼기 사, 사 빼기 삼 제곱이니까 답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건 뭐야? f prime 이가 얼마니를 구하고 있는 중이죠? 그러면 f prime x는 자, 미분하니까 이엑스 곱하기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사, 이 답이겠지. 이십오 번. 자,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스엔이 일에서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아, 에스엔이래. <laughs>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까지 에이엔은 삼이다. 그랬으니까 우리 저거 보면, 그치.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사실 여기서 요거, 요거는 둘 다 영으로 날아간다. 괜찮습니까? 그리고 나서 저거를 위해서 자, 요거 한 번만 정리 한번 해볼게요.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까지 에이엔은 원래 이거 무슨 뜻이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쓰는 건데 얘가 바로 뭐야? 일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이거랑 똑같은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답이 얼마라는 거야 지금? 삼이라는 거야. 그렇다면 저 위쪽에다가 에스엔이, 에스엔을 무한대로, n을 지금 무한대로 보는데 삼이니까 n 플러스 일이든 n이든 똑같겠죠. 그러면 삼 플러스 오 나누기, 자, 저 영은 빼고 씁니다. 삼 플러스 이 되는 거니까 오, 답은 얼마? 오분의 팔. 이십육 번 매개변수 t로 나타내어진 이 곡선에 대해서 t가 영에 대응하는 곡선 위에서의 접선과 일에 대응하는 곡선 위에서의 접선이 수직일 때 그랬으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쓰면 되겠죠? 자, 먼저 미분합니다. dy dx는 자, y를 뭐 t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a 파이 사, 아, 코사인 파이 t 이렇게 쓸 거고요. 분모는 두 배 이의 이티 제, 이티 제곱 이렇게 쓰겠지. 자, t가 영일 때 얼마냐면요. 영 들어가면 분모가 이분의 분자는요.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a 파이 될 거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t가 일일 때 들어가면 얼마 되겠어? 이 이 제곱분의, 그치? 이번에는 일 들어, 아, 얼마 들어가는 거지? 일 들어가는 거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a 파이는 자, 두 개 곱해갖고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잖아. 수직이니까. 그럼 뿔뿔 될 거고요. a 파, a 제곱 파이 제곱은 넘기니까 사, 이의 제곱이더라. 따라서 a는 자, 양수 보이죠? 파이분의 이, 이 답이겠다. 답은 삼 번에 있었네요. 이십칠 번 x에 대한 방정식 이거에 서로 다른 양의 실근의 개수가 양의 실근의 개수가 이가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어차피 시컨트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코사인 x분의 일 되는 거니까 코사인이 영 되는 값만 빼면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자, 저 그래프 여기도 지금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서로 자리 바꾸려고 두 배 코사인 x는 자, 넘기면 뭐가 돼? 원래는 분의 일이었으니까 분자로 가겠죠? 루트 이에 루트 삼 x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쓸 거라고. 자, 요거 잠깐 그래프 보고 문제 다시 한번 돌아옵니다.
자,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고요. 이제 코사인 넘어갈 때 영 되는 값은 빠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하고 이분의 파이일 때 조심했어야 되겠어. 자, 코사인 그래프는 어차피 주기가 이 파이니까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고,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서로 다른 양의 실근이 두 개라는 것은 교점이 두 개가 되겠다 그 말이야. 양의 교점이 두 개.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근데 어차피 뭐야, 이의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a 제곱은 어떻게 돼? 증가함수잖아. 그럼 x가 영일 때 얼마냐면요, 어차피 양수 될 거라고. 괜찮죠? <laughs> 영 들어가면 이의 루트 삼 마이너스 a 제곱이니까 여기서 어떻게 그려진다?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 두 점에서만 만나려면 얘랑 뭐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접하면서 가야 되겠지. 여기서 이미 한 점에서 만났으니까 괜찮습니까? 어차피 그건 이분의 삼 파이하고는, 아, 이분의 파이 이전에 만난 거니까, 그치? 이분의 파이에서 뭐 영이 돼도 상관, 아, 뭐 영이 되는 거는 우선은 안 되긴 하지만 여기서는 뻥 뚫려 있었어야 되겠다. 어차피 이 값은 들어가지 않고요. 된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다면 어디 보자. 요건 지금 제사 사분면에서 만나겠다는 얘기니까 먼저 그 접점이 같은 거니까 저 먼저 이 값을 뭐 x 값을 t라고 한다면, 그치? 두 배 코사인 t와 누구? 이의 루트 삼 t 마이너스 a가 먼저 같을 거고요. 그 다음 미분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두 배의 사인 t는 어디 보자. 루트 삼, 이의 루트 삼 t 마이너스 a 이렇게 쓰겠네. 자, 내가 요거를 자리 바꿔가지고 <laughs> 밑에다가 요렇게 써볼게요. 음, 왜 그러겠어? 눈에 보입니까? 요거 나누기 하려고요. <laughs> 나누기 하면 어때? 이거 슥슥 사라질 수 있잖아. 그러면 앞쪽은요. 자, 이도 약분이 됐고요. 탄젠트 t라고 쓸 수 있는데 그 값이 지금 얼마인 거라? 마이너스 루트 삼인 거라. 그러니까 t값 자체는 그치, 제사 사분면이었으니까 얼마겠어? t는 삼분의 오 파이 된 거 괜찮나요? 육십 도니까. 어, 그럼 삼분의 오 파이 컴마 아까 저 앞쪽이 누구였냐면 이 코사인 x였으니까 대입해보면 두 배 코사인은 육십 도일 때 이분의 일이고요. 사, 사, 사분면에서 일이니, 아, 양수니까 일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니까 여기 접점의 좌표가 지금 얼마인 거냐면 삼분의 오 파이 컴마 일, 이, 이거를 누가 지나간다는 거야? 이에, 그치? 자, 대입해봅니다. 이에 루트 삼에 삼분의 오 파이 빼기 a는 얼마라는 거야? 일이라는 건데 그건 이의 영제곱하고 같은 거잖아. 되는 거 보입니까? 아, 따라서 a가 얼마일 수밖에 없어. 삼분의 오 파이가 되었어야겠다. 답은 이 번에 있었네요. 자, 이십팔 번 두 상수 a, b에 대해서 이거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구간에서 미분 가능 그랬단 말이야. x가 마이보다 클 때. 근데 분모를 봐봐. 분모가 합차네요. 합차 보입니까? 그러면 고식만 살짝 정리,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지금 분모가 x의 이엔제곱 마이너스 이의 이 괄호 n 플러스 일제곱이니까 사의 n 플러스 일제곱 이렇게 쓰는 걸로. 그럼 분자랑 엄청 비슷해졌으니까, 그치? 우리 계산하기 좀 쉽겠죠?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에 여기는 x의 n 플러스 일제곱 마이너스 사의 n 플러스 이제곱 괜찮습니까? 아, 그러려면 자, 우리 이식 에프엑스 예쁘게 정리만 한번 하면 되겠다. 자, 쭉. 자, 공비 x가 그치 사, 이게 x제곱이라고 돼, 돼 있는 거니까 뿔마 이 사이에서 먼저 존재할 수 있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x가 이보다 작을 때 그러면 이에 아, 누가 최고차야? 사가 최고차지. 사의 n제곱이. 그치? 그럼 분모에는 얼마가 남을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분자에는요. 어디 봐. 싹 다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 사, 십육만 남겠는데 어? 그럼 약분하니까 얼마야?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여기를 사라고 쓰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x가 얼마일 수 있어? 이일 수도 있잖아. 그렇지. 이 들어가면 어디 보자. 분, 지금 분모가 사의 n제곱이니까 사의 n제곱으로 똑같기 때문에 여기는 일, 뒤쪽은 사가 남고요. 앞, 위쪽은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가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가 남고요. 그 다음에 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육 남고요. 괜찮습니까? 자, 정리할게요. 삼분의, 그래서 마이너스를 싹 다 없애버립시다. 자, 여기다 정리해가지고 옮기면 되겠다. 삼분의 십육부터 쓸게요. 마이너스 이 a, 잠시만요. 아, x에다가 이를 안 집어넣네요. <laughs> 여기다가 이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사에이죠? 오케이. 여기가 사에이, x는 이였으니까 그러면 팔에이 마이너스 이비 된 거 괜찮죠? 그리고 여기를 예쁘게 지워가지고 그대로 옮겨서 올려놓으면 되겠다. 이렇게. 오, 암산한 것 같잖아. <laughs> 되게 똑똑해 보이죠? x가 자 이보다 커졌어. 그러면 x의 이엔제곱이 최고차가 될 거니까 분모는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분자는요, x 하나 남으니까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어, 전개할까 무지 망설이다가 그냥 썼는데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미분해서 식도 하나 써놓을게요. 그러면 영, 영, 아 뭐야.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만 쓸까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영이고 x가 이보다 크게 되면 미분하니까 얼마야? 삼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되는 거 괜찮나요? 모든 시, 이게 지금 x가 마이보다 큰 쪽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썼어야 돼? 이 들어갔을 때 같아야 되죠. 맨 위에 거 먼저 여기다 써야겠다. x가 이일 때 뭐 연속이었어야 되죠. 그래야 미분 가능해지니까 연속 조건은 맨 위에 사하고 맨 아래 이 들어가니까 팔에이 플러스 이비 요거 하나 먼저 써놓고, 아, 이거 제곱 아닌가? 아, 맞구나. X 맞구나. 아, 큰일 날 뻔했다. 자, 그 다음에 또 아래식에다 미분 가능 갑니다. 이제 미분 가능 조건 들어가면 영은 자, 이 들어가니까 사, 삼십이 에이 플러스 b 되는 거 괜찮죠? 저 윗식을 이로 나눠서 써볼게요. 그러면 사에이 플러스 b가 되면서 윗식 아래에서 아래식 빼니까 팔에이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따라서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럼 대입하니까 b 값은 얼마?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내가 이제 뭘 구해야 돼? 에프엑스를 예쁘게 써볼 수 있겠다. 에프엑스는 저 위에 음. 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A 자리에 이거 집어넣어야 되나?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야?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 아, 그러면 안 써도 되겠다. <laughs> 대입만 하는 걸로. 음.
바로 갑시다. 그냥 어디 보자. F A, 에프에이가 얼마냐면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데요. 걔는 어디다 집어넣어? 맨 꼭대기 집어넣으니까 얘는 그냥 사네요. 에프비, 에프비 삼은 맨 아래식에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삼, 이십칠 곱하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칠이네요. 그 다음에 B가 삼인데 삼, 삼은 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사분의 삼십육에서 이십칠 빼는 거니까 구 되는 거 이해가죠? 문제는 얘네 둘이 곱해라 그랬으니까 사 곱하기 사분의 구. 답은 얼마? 구가 답이겠습니다. 이십구 번. 자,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어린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그러면 에이엔 자체는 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b, n 플러스 이 이거래. 그럼 요거는 얼의 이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나식을 그대로 한번 써봅니다. 시그마 n이 이에서 무한대까지. 자, a의 이 엔 마이너스 일 그랬으니까 얼의 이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엔 마이너스 이 승 되는 거 괜찮죠? 플러스 비엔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냐면요. 비엔은, 아, 여기 비엔 플러스 일이었으니까 비엔은 n 대신에 뭘 대입해야 돼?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래 이 엔 마이너스 삼 되는 거 괜찮죠? 오, 이 값이 이분의 일이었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조심해야 되겠네. 자, 여기다 하나 빨간색으로 써야 되겠다. 비엔이라고 하는 것은 어래 이 엔 마이너스 삼 승이긴 한데 이때 n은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니까 주의해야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n 대신에 이 들어가니까 첫째 항이 어래 제곱, 어, n이 이일 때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래 제곱이 될 거고요. 공비는 어래 제곱이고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얼 제곱분의 이 들어가니까 어래 사, 사 빼기 삼 승이니까 얼. 이 값이 이분의 일이었다. 괜찮습니까? 양변에 크로스 곱하겠습니다. 분모 통분돼 있으니까. 그럼 이 얼로 묶을 수 있고요. 얼 플러스 일은 자, 일 마이너스 얼 제곱은 인수분해 하니까 일 마이너스 얼, 일 플러스 얼. 그럼 이렇게 약분되는 거 괜찮죠? 얼이 마일과 일 사이니까 영이 될 일이 없거든요. 그럼 삼 얼이 일 나오는 거니까 공비가 얼마였다는 거야? 삼분의 일이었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에서 뭐래? 자, 한번 또 베껴봅니다. 시그마 n이 이번에는 일에서부터입니다. 일에서 무한대까지 에이이엔 그랬어. 그럼 에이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n 대신에 이엔 들어가는 거니까 이엔 일 승 된 거 괜찮습니까? 어, 얼에 이엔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그 다음에 비엔 그랬는데 걔는 비원에다가 플러스, 그치? 비엔은 누구죠? 얼에 이엔 마이너스 삼 승이었던 거죠. 요거 계산한 값이 또 얼마였다? 이분의 일이었다. 자, 대입은 조금 이따 할게요. 급한 게 아니니까. 어, 그럼 얘 역시 공비가 얼마야? 얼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얼제곱분의 n 대신에 일 들어가니까 얼마입니까? 얼 되는 거 괜찮죠? 플러스 비원은 우리가 알 수 없고요. 플러스 이제 그거 구하라는 문제니까 여기는 역시 공비가 얼 제곱이 될 거고요. n 대신에 여기 일 들어가면 얼마입니까? 얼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 값이 이분의 일이었던 거다. 어, 그럼 이거 똑같은 값이니까 얼마 되는 거야 이거? 구분의 팔분의.
첫째 항 삼 분, 아, 공비는 삼분의 일. 곱하기 그게 두 개 있는 거죠. 어, 그럼 삼분의 이라고 써도 되는 거 아닌가요? 맞죠? 그거에 플러스 비원은 이분의 일이다. 자, 번분수 풉니다. 약분하면 삼, 약분하면 사, 오. 그러면 사분의 삼 넘어가는 거니까 비원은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겠습니다. 와우. 이제 문제가 뭘 물어봤냐면요. 얼 곱하기 비원분의 일 그랬어. 그러면 어디 보자. 절대값이 있고요. 얼, 얼이 삼분의 일이거든요. 둘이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분의 일. 그거의 절대값이니까 답은 얼마? 십이. 자, 삼십 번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지엑스가 있다. 어, 미분 가능 나왔으니까 우리 여기다가 얼른 지프라임 엑스 살짝 써볼게요. 미분하면 자, 이에 x 플러스 이승 그대로, 그 다음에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앞에 것까지 미분해서 정리하니까 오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 된 거 맞죠? 오, 한 방에 갔습니다. 부럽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분모 제곱분해, 그지? 그 다음에 분자 미분 f prime. 자, f가 이 차라는 거 잊지 않습니다. 요거는 분모 그대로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육에다가 플러스, 아, 마이너스, 그 다음에 분모 미분하면서 씁니다. 에프엑스가 있고요. 분모 미분하면 이엑스 빼기 사 여기까지. 자, 모양만 볼 거야 지금. 그랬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이분의 에프구가 얼마니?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지엑스는 영이다. 뭐 친절하네요. 지엑스의 최대를 m, 최소를 m이라고 할 때 어디 봐, 최대를 가지는 x값들의 집합을 a, 최소를 가지는 x값들의 집합을 b라고 할 때, 아, 최대를 갖는 x값들의 집합은 a가 많은데 지금 최대값이, 그치, 몇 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 최대값들은 다 똑같고 최소값이 몇 개 나올지 모르겠지만 최소값은 똑같아야 돼. 그래야 최대 최소라고 하는 말이 나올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갈수록 커지는 게 최대니까 딱 한 개만 있다면 어때? 최대를 갖는 값이 한 개만 있다면 굳이 이걸 개수를 쓸 수가 쓸 필요가 없었겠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아, 개수들의 차이가 있겠구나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디 보자. 아까 미분 가능 조건 나왔으니까 먼저 지엑스는 x equal 영에서 연속이어야 됩니다. x는 영에서 연속성부터 따질게요. 그럼 어차피 좌변은 영 되는 거 괜찮나요? 그 다음에 우변은 영 들어가니까 분모 필요 없고요. 에프 영. 어, 그 다음에 미분 가능 조건 따집니다. 자, 그럼 좌변은 또 x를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영 될 거고요. 우변은요. 아, 뒤쪽은 에프 영이 영이니까 없어져 버리고 분모는 필요 없고요. 영, 영 들어가니까 육 에프 프라임 영인데 와우, 에프 프라임 영은 그냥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네요. 대박 아닙니까? 그치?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제곱이라고 그냥 나와버린 거야. 따라서 에프엑스 equal, 그치? 최고차항 계수 뭐 a라고 한다면 에이엑스 제곱이다. 다만 이제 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겠다. 자, 그러면 이제 지프라임 x를 예쁘게 써가지고 그래프 한번 그려보려고. 그러면 저 위에 있는 거, 자, 인수분해 되니까 위식 인수분해 하면서 써보겠습니다. X 괄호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사, 이거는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오 인수가 마일, 마사, 마일 영 이렇게 나오니까 세 점을 지나가네요. 그 다음에 분모는요. 아, 여기다 정, 계산을 먼저 한번 할게요. 에프 프라임 x는 이에이엑스인데 그거랑 곱하니까 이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에이엑스 되는 거 맞습니까? 아, 그 다음에 아, <laughs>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제곱이니까 아, 곱하기 쉽네요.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팔, 아, 사에이엑스의 제곱 맞죠? 사에이엑스의 제곱. 어, 그렇다면 요거는 사라지고 정리가 되게 좋은데요. 어디 봅시다. 분모. 분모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육의 완전 제곱. 분모는 지금 영이 되지 않죠? 허근인을 갖고 있으니까. 그럼 분자는요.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로 묶으니까 x 빼기 삼 이렇게 쓸 수 있어. 오, 아주 예쁜 그래프네요. 생각보다. 그치? 생각보다 쉽고 예쁜 그래프. 자, 그러면 이제 최고차항 계수 a가 영보다 클 때, 최고차항 계수 a가 영보다 작을 때 해가지고 그래프 동시에 가겠습니다. 자, 그 전에 그걸 먼저 따지자. 아까 무한대로 갈 때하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어떻게 가는지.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x가 무한대로 가면 밑에 거니까 이거 분의 이거 되는데 지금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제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건 a한테 갈 거고요. x가 이건 지금 공통사항입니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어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이에 마이너스 무한대 제곱이니까 영으로 간다는 거 괜찮죠? 자, 요거는 양쪽에 공통사항이니까 뭐 이쯤에다가 써놓고 그래프 그릴 때 참조합니다. 자, 먼저 F prime, 아, G prime 그려가지고 그거 가지고 내가 어떻게 F를, 아, G를 유추해 보겠다. 자, 마사에서 일에서 영까지 괜찮죠? 오, 어머나, 나 좀 봐. 이거 그대로 갖다 써도 되는데. 아, 그치? <laughs> 최고차항이 또 다르구나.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거는 똑같습니다. 지금. 어, 삼 차는 똑같고요. 마사하고, 마사하고, 마일하고 영에서 끊어지는 건 같은데, 자, 이건 영보다 작으니까 지금 최고차가 양수가 된 거니까 아래로 볼록인 이런 함수가 될 거고요. 아, 아까 우리 최대 최소 맞아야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최소값은 똑같게 맞춰놓겠습니다. 다만 그것을 갖는 x값이 다르다고 얘기한 거니까. 아, 얘가 최소가 아니구나. <laughs> 쏘리. 아, 이거 지금 G prime 그리고 있죠? 우리가. 쏘리. 내가 어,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 괜찮습니까? 이거 지금 G prime 그래프입니다. 마사, 마일, 영, 삼. 그래서 이거 내려가지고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이거 감소, 증가, 감소, 감소, 증가 되는 거 괜찮죠? 그래서 쭉 내려가지고 G를 그릴 때 최대 최소를 맞춰서 그리려고 했던 건데 G prime을 G인 줄 착각했네요. 자, 삼십 번 치고는 그치, 할만한 문제. 문제 좋아. 자, 가봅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 감소하다가 어, 근데 최소값 맞춰야 되겠다. 아, 근데 이거 영 지나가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구나. 최소값을 꼭 맞출 필요는 없죠. 영 지나가고 저기는 얼마. 다시 증가해서 삼을 지나가. 괜찮습니까? 근데 최대값을 지금 몇 개 갖는 거야? 그러니까 두 개를 갖겠네요. 괜찮나요? 그 다음에 얘는 어디를 향해 간다고? 어, A를 향해 가는 거고요. 아, 여기 실수했네요. 어디를 향해 갔어야 돼? 얘는 영을 향해 가는 거니까 잠깐만. G 영은 영이잖아. 맞죠? 어, 저 윗식에 아래식에 G 영은 영 지나가니까 영에서 퉁치거든요. 게다가. 그러니까 X축이 어떻게 있을 거냐면요.
에코 x축은 초록색으로 이렇게 그려놓읍시다. 어, 영일 때는 영을 지나갑니다. 얘도 이렇게 x축은 하나 그려놓고 갑시다. 영에서 지금 퉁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얘는 어디로 가야 돼? 영을 향해 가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갔어야 되고, 얘는 a를 향해 가는데 그 a가 지금 양수인 상태인 것 뿐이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또 감소하다가, 어, 그럼 감소하니까 여기서 좀 내려오는데 여기도 영을 향해 가니까 이렇게 왔겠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다가 어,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죠. 그 증가해가지고 일에서 일까지 쭉 증가하다가 다시 어, 감소하다가 어떻게 영에서 멈춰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감소하다가 삼일 때 다시 증가하는데, 아, 그 증가는 어디를 향해 또 간다? A를 향해 이렇게 가고 있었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 그러면 얘는 최대값을 갖는 x가 하나밖에 없고 최소값을 갖는 x는 두 개가 있고, 어, 그럼 요거는 안 되네요. 최대를 갖는 x가 더 많았어야 되거든. 얘는 최대를 갖는 x값은 두 개가 존재하는데 최소를 갖는 값은 영 때문에 요거 마이너스 사일 때 집어넣어 보면 되거든요. 마이너스 사니까 저 위쪽에다 집어넣으면 어, 음수 될 거라고. 괜찮습니까? 어, 왜냐하면 이에 마이너스 이 승 곱하기 이건 양수지만 마사 곱하기 마이 곱하기 어머나 마이너스 사, 아, 내가 G'에다 집어넣었네요. 쏘리. <laughs> 아, 깜짝 놀라서 답이 영이 나와가지고. 저 위에다가 어떻게 사, 마사 들어가면 십육 곱하기 마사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이. 거봐, 마이너스 삼십이 나누기 이에 어, 제곱분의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음수라고, 음수. 그쵸? 그러니까 영보다 더 작은 쪽이었으니까 얘 혼자 최소값이 되겠다. 되는 거 이해가죠? 그렇다면 첫 번째 그래프로 확정됨으로 a는 영보다 크다. 확정. 되는 거 괜찮죠? 오케이. 그럼 이제 우리는 누구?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나요? 에프 구, 아, 아, 요 값과 이 값이 서로 어땠어야 돼? 같았어야 된다는 거 알고 있지, 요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일 때고요. 이게 삼일 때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과 누가 에프 삼이 같아야 최대값은 같으면서, 그치? 최대값이 하나, 두 개 존재하면서 어, 뭐야, x값만 두 개 있었던 거죠. 괜찮죠? 자, 그러면 저 위에 저 f에다가 넣을게요. 아, 이거 f구나, f. 맞죠? 오, 그러면 f는 마이너스 일 들어가니까, 아, sorry, g 마이너스 일구나. F가 아니죠? 어, 왼쪽은 왜 G야, G, G. 아, G 마이너스 일과 지 삼이 같은 거죠. Sorry. F는 그냥 이차 함수였던 거니까, 어, 에이엑스의 제곱, 어디 보자. 자, 조심해서 집어넣습니다. 저 위쪽에 G 마이너스 일은, 자, 위쪽에다가 넣으니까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일, 마이, 아, 일 곱하기 이 되는 거 괜찮나요? <laughs> 뭐야. 지 삼이라고 하는 것은, 자, 분모는요, 구 마이너스 사, 삼, 십이 빼기 육이니까 더하기 육이니까 빼기 육. 그 다음에 삼 들어가니까 얼마야? 구 에이. 오, 그럼 이거 약분하니까 삼 에이. 오, 우리 지금 A 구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A는 삼분의 이 되는 거 괜찮죠? 그럼 끝났죠, 이제. 문제는 에프 구 물어봤는데 에프엑스 자체가 지금 어떻게 나온 거냐면요. 삼분의 이 엑스 제곱 이렇게 나온 거니까. 자, 답 들어갑니다. 이분의 일이 있었고요. 에프 구 그랬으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구, 구, 팔십일 쓱쓱 약분하니까 답은 얼마였다? 이십칠 답이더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